2011년 미국의 블랙프라이데이, 한 아웃도어 브랜드가 이상한 광고를 내세웁니다. 이 옷을 절대 사지 마세요. 아니, 미국 리테일 시장에서 가장 빅 시즌이라는 블랙프라이데이에 말이죠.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일까요? 그러나 놀랍게도 이 기업은 10년 후 매출 9천억 원의 미 3대 아웃도어가 됩니다. 쌀쌀해진 날씨, 출퇴근길을 걷다 보면 흡사 양떼목장 같은 광경을 볼 수 있죠. 일명 후리스라고 불리는 플리스 자켓. 예쁘고 편하고 보온성까지 뛰어난 플리스는 굉장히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데요. 그런데 입기만 해도 환경보호에 일조하는 플리스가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한국에서는 예능 캠핑클럽에서 이효리가 입고 나온 플리스 브랜드로 알려져 있는데요. 이 브랜드는 바로 파타고니아입니다. 2013년 이후 노스페이스에 이어 미국 아웃도어 시장 2위로 등극했고 매출 약 9천억 원을 올리고 있는 대기업이죠. 평범한 아웃도어 기업이 세계적인 브랜드로 성장한 이유는 단순히 디자인이 예뻐서라거나 관심을 끄는 파격적인 마케팅 덕분은 아닙니다. 많은 소비자들이 파타고니아를 사랑하는 이유는 바로 환경과 지구를 지키는 친환경 브랜드이기 때문입니다. 파타고니아는 다양한 친환경 사업과 환경보호 캠페인을 시행 중인데요. 매출의 1%를 환경단체에 기부하고 페트병 쓰레기에서 추출한 성분으로 업사이클링 제품도 개발했습니다. 본격적으로 아웃도어 의류 사업을 시작할 때는 제품에 사용되는 모든 면직류를 농약을 사용하지 않는 100% 유기농 순면으로 바꾸었어요. 수십 톤에 버려지는 의류도 재활용하여 다시 실을 뽑아 새 옷을 만들었고요. 이렇게 개발한 친환경 소재만 무려 수십 가지가 넘는다고 하네요. 그뿐만이 아닙니다. 2013년 파타고니아는 원웨어라는 사업을 시작했는데요. 원웨어는 망가진 옷을 고쳐 입고 재활용하여 오래오래 입자는 캠페인입니다. 이베이에 파타고니아를 검색하면 중고품이 먼저 나오고요. 심지어 수선 방법을 영상으로 배포하고 소비자가 직접 수선할 수 있는 키트도 제공하죠. 광고 멘트 또한 신박합니다. 많이 팔아야 매출이 상승할 텐데 파타고니아는 본인들의 옷을 사지 말라고 합니다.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매출은 매년 50% 이상 상승하고 있습니다. 참 신기하죠? 사실 파타고니아는 처음부터 환경보호를 목적으로 둔 기업이 아니었습니다. 파타고니아의 창업자 이본 쉬나드, 그는 어릴 때부터 아웃도어 스포츠를 사랑하는 프로 등반가였는데요. 직접 등산 장비를 만들다가 사업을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러던 어느 날 평소처럼 암벽 등반을 하던 쉬나드는 무언가 깨달음을 얻게 됩니다. 그가 만든 등산 장비인 강철 피톤이 바위를 훼손한다는 사실을 알게 된 것이죠. 쉬나드는 환멸감을 느낀 나머지 스스로에게 이런 질문을 합니다. 나는 산을 사랑하는 사람인데 자연을 훼손하면서까지 돈을 벌어야 하는가? 나는 무엇을 위해 일하고 있으며 왜 일하는가? 그리고 과감히 회사 매출의 절반 이상을 차지하던 강철 피톤의 생산을 중단합니다. 그때부터 자연에 해를 가하지 않는 신제품을 본격적으로 개발하기 시작한 거죠. 물론 파타고니아의 이런 가치관이 단순히 매출을 위한 장치나 보여주기식의 포장은 아닙니다. 미국 하버드 경영대학원 소유의 경영지식 잡지사 하버드 비즈니스 리뷰는 파타고니아가 성공한 이유를 이렇게 분석했습니다. 파타고니아 중고 의류를 판매한 소비자는 판매한 돈으로 파타고니아 새 제품을 살 가능성이 크고 환경 친화적인 브랜드의 가치를 알고 높은 가격도 수용한다. 쉽게 말해서 소비자들은 파타고니아가 환경보호를 위해 고품질의 의류를 생산한다는 걸 알고 있으며 더 비싼 가격을 지불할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파타고니아가 내세운 기업 가치관과 진정성이 소비자들의 마음을 열고 자연스럽게 매출과 연결된 거죠. 이본 쉬나드는 따지고 보면 진짜 친환경적인 제품은 없다고 말합니다. 내구성이 강해 10년 이상 입을 수 있는 친환경 재킷도 온실가스 20%가 배출되고 3분의 2의 천이 버려진다. 우리가 입고 쓰는 모든 물건이 어쩔 수 없이 지구에 해를 입힌다는 뜻이죠. 그렇지만 파타고니아는 물질 만능주의가 도래한 시대에서 적게 쓰고 지속적으로 쓰는 방안을 끊임없이 연구합니다. 환경에 피해를 주지 않기 위해 의류업체가 할 수 있는 가장 직접적인 방법은 몇 세대에 걸쳐 입을 수 있는 제품을 만드는 것과 재활용이 가능한 소재로 제품을 만드는 것이죠. 계열사인 고려아연과 함께 국내 90% 아연을 생산하는 영풍도 환경보호를 위한 다양한 사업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아연 제련 과정에서 발생한 공정사용수가 강으로 유입되는 것을 막는 무방류 시스템을 최근 도입해 가동했고, 과거에 오염된 지하수가 낙동강 수계로 스며드는 것을 차단하기 위한 지하수 차집시설을 설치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입고 쓰는 모든 물건이 어쩔 수 없이 환경을 해치고 있다지만 당장의 매출이나 이윤보다는 인간과 자연에 대한 책임감을 갖고 지속가능한 친환경 브랜드를 위해 힘쓰는 기업, 그 기업들이 있기에 우리는 조금 더 살만한 세상을 살아가고 있지 않을까요? 파타고니아는 오늘도 지구와 공존하는 방법을 끊임없이 연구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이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